안전면도기 사용해봤어요? 면도하고 나면 피부 트러블, ingrown hair가 많이 생기나요? 많이 사용하는 시스템 면도기는 다종날로 제일 깔끔한 면도를 선사하지만 피부 안쪽까지 필요 이상으로 수염을 자르기 때문에 각질과 이물질 등의 원인으로 수염이 자라는 방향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또한 대부분 면도하고 나서 물로 대충 헹군 뒤 욕실에 방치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은 최악의 위생 상태로 면도를 하시는 겁니다. 시스템 면도기의 카트리지 면도날 한 개당 약 이천 원에서 사천 원, 안전 면도기의 날은 한 개당 약 백 원. 안전 면도기는 한 개의 날이 한 번 지나가므로 ingrown hair의 빈도를 감소시키고 날 또한 일 회에서 삼 회 정도로 사용 후 교체하므로 이 주에서 한 달간 사용한 카트리지 면도날보다 트러블이 적습니다. 사실 날만 안 무디고 위생적으로 관리 잘한 아무 면도기로 면도 전 세안으로 각질, 이물질 잘 제거하고 수염을 물에 잘 불린 뒤 면도 비누, shaving foam 없으면 아무 비누나 사용하고 면도가 끝난 후 after shave나 그것도 없으면 스킨, 로션 충분한 보습으로 마무리만 잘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사용해봐. 간지 나잖아. 끝.